오늘은 캠프파이어 없이 해볼게요. 음, 불 없이, 불 없이, 불 없이 해봅시다. 도끼를, 도끼의 버니를 탁, 탁, 탁. 어, 도망가지 마, 도망가지 마. 탁! 득템이다. 오, 음식을 일단 다 구해볼게요. 여기가 좋겠어요. 어, 조심조심 좀 하자. 아! 오, 다행이야. 어? 안 돼. 아우, 진짜. 우, 뭐야. 여기가 딱 좋겠는데요. 여기가 최대한 높아요. 봐봐요. 짜잔. 아주 좋죠? 우와! 지금 보이세요? 배고픈 사슴이, 아니, 나무에 올라와야 되는데 그냥 가만히만 있어요. 우와. 말로 키워도 되겠다. 얘 지금 이래요. 여러분, 요거 봐요. 아니, 아까 반딧불에서 팍 이랬거든요? 헐. 이거, 헐.